안녕하십니까. 더클래스 효성 product expert 김민정입니다. 전시장 관람 시작하시기 전에 더클래스 효성의 인증 중고차 전시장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더클래스 효성은 공식 딜러사에서 판매된 차량을 재매입 후 상품화 과정을 거쳐 인증 중고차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매입된 차량은 백구십팔 가지의 파이널 검사를 통과한 차량들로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동안 메르세데스 벤츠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보증 수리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더클래스 효성 인증 중고차 전시장에서는 일반 중고 차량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차별화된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클래스 효성 인증 중고차 전시장에선 이렇게 다양한 차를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차량들을 둘러보시는 동안 영업사원들이 간단한 상담 및 차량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차량 관람 뒤에는 상세한 상담 및 계약이 진행됩니다. 더클래스 효성 인증 중고차는 고객의 안전한 중고차 계약을 위해 계약 이전에 구체적인 사고 이력 및 정비 이력이 안내됩니다. 즉, 사고의 유무와 정비 이력 등을 투명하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을 희망하시면 계약서 작성 및 계약금 납부를 통해 계약이 성사됩니다. 더클래스 효성 인증 중고차만의 또 다른 특징이 있다면 계약 후 빠른 인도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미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에 대해 계약이 진행되는 만큼 계약 후 삼 일 이내에 출고가 가능하며 보험 가입과 차량 금액 납입이 가능하시면 출고 즉시 운행이 가능합니다. 더클래스 효성의 인증 중고차 전시장을 둘러보셨는데요. 엄격한 품질 검사를 통과한 인증 중고차를 보다 차별화된 서비스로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클래스 효성 product expert 김민정이었습니다. 많은 전시장 방문 기대하겠습니다.